안녕 여러분, 오늘은 안양에 가야 해요. 진이 아버님 공연이 있으셔서 그거 구경도 할 겸 도울 겸 해서 안양에 갈 거예요. 일단 준비하고 올게요. 오늘 OOTD 약간의 모나미룩? 지금 3분 왔는데 생각보다 빨리 와서 진이 한 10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전화 좀 받아. 오는 길에 꽃을 좀 사오려고 했는데 꽃집이 다 문을 닫아가지고 어떡하지? 진아, 빨리 전화 좀 받아. 싸우지 말라고. 언니 잘 먹을게요.
아, 까먹었네. 아.
우리 지금 이 공연 볼 겸 도우러 왔어요. 이 공연 누구 공연이죠?
우리 아빠! 내가 아닌데.
<laughs> 아, 우리 이거 썸네일 <laughs> 또 썸네일 병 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끝.
포즈를.
그냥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아, 그래? <laughs> 그래, 그게 낫겠다, 오히려.
펜 보이지도 않지만 펜을 하나 잡는다.
그치.
이렇게 들고 있을래요?
<laughs> 포즈까지 취할까요?
아니지, 이게 크니까 이렇게 얼굴 옆에다 대고 있으면 돼.
아, 내 얼굴. 야, 이거 어떠냐?
이렇게.
<laughs> 만두? 무슨 만두가 제일 맛있어? 너 김치니 고기니?
저는 고기 만두 판대요.
아, 맞다. 나 고기라 그랬지. 난 김치야.
뭐지? 새우 들어간 만두가 있거든?
응.
그걸 하가오라고 있어. 아래 이름도 까먹지 않았어.
응.
아, 라는 만두거든? 근데 겉에 피가 약간 감자 만두처럼 조금 조그만한데 안에 만두 소가 그 고기가 없고 야채도 하나도 없는데 그 새우만 진짜 이만한 게 3개씩 들어있어.
와, 저 안에 지금 충 헤드인가요?
저거 그거야. 미솔도야. 시코드야. COE.
C O E E base.
오케이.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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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를 하셨어요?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인데도 고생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대기실 제일 내려가면 있나요?
대기실이요? 네, 내려가시면 있어요.
아, 인사 좀 하고.
네, 고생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가 치료입니다.
안녕하세요.
한 15분 전쯤에 들어가서 그 막 핸드폰 어쩌고저쩌고 어디 써놨던 거 켜놔야겠다.
지금 차라리 그것만 돌려놓고 와.
아, 그럴까?
핸드폰 놔둬.
아, 그래야겠다. 나 사고 올게. 금방.
당신 아직도 찍고 있는 거야? 아, 근데 항상 인사할 때 자기 이름을 얘기하더라.
맞아.
국회의원 누구누구입니다. 아, 마라탕 먹고 싶어. 야, 마라탕이랑 그림 그리자.
미안한데 제가 그림을 못 그려서 평가해줄게.
오케이. 야, 어때? 마라탕.
어?
꽤 괜찮지?
국밥 같은데?
국밥은 이게 아니야.
그럼
이게 국밥이야.
뭐가 국밥이게요?
이렇게 하지. 어디서 여보 소리 들렸어. 엄마, 여보? 엄마.
꽃 반입이 안 돼서요. 혹시 성함 알려주시면 저희가 따로 보관해드릴게요. 꽃 반입이 따로 안 돼서요. 저희가 보관해드릴게요.
보관해드릴게요. 뚫어뻥.
놀라운 게 뭔지 알아?
어?
놀라운 게 뭔지
어때?
놀라운 게 아, 맞잖아. 하지 말라고.
야, 유니콘 같지 않냐?
너 유니콘 뭔지 몰라?
이거 뭐지 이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당신 기말곡 생각하라고.
저기 말고 팀
아, 에바라고. 아, 진짜 언제까지 우려먹냐고 너.
사거리 될 때까지 우릴 거야. 아직 사거리 안 됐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처음
당신 새로 곱써.
꽃은 따로 저희가 보관을 해드릴게요. 혹시 성함 김주희 주희 씨요?
안녕하세요. 네. 가운데로 앉아주세요. 네. 안녕. 우리 지금 어디게?
안녕. 우리 집!
소개해주세요.
일단 여기는 제가 만든 카페고요. 일단 이 친구 이름 당근이. 코에 당근이 있어서 당근이고, 얘는 그냥 곰, 코알라. 티타임을 즐기시는 중에 따로 방해를 하면 안 돼요.
<laughs>
얘기 중이셔서.
그래서 만드느라 제일 힘들었던 게 뭐죠?
일단 제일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이런 조그만 주전자들, 진짜 이 존만한, 조그만 것들? <laughs> 조그만 것들이 제일 힘들었고, 투명 붙이는 것들, 이 투명 비닐 잘 보면 되게 정말 핸드메이드 같은 그런 흔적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불을 켜주세요.
네, 딸깍.
오,
다다다다다.
굉장히 이쁜걸?
이거 원래 커피라고 붙어있는 거 여기다 붙여야 되는 건데 내가 못한 거야, 까먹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해놨어, 커피라고. 괜찮지 않냐?
괜찮은걸?
그리고 옆에 잘 보시면 이렇게 메뉴판도 있고요. 우체통 있고 이렇게 잔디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싹 고생을 했단 얘기가.
내 개싹 고생을 했지 내가 진짜.
이게 얼마라고요?
38,600원. 36,000, 38,600원이었던 것 같아.
네.
우리 지금 어디 가죠?
마라탕 먹으러.
하지만 우리는 밥도 먹고 술도 먹었다 이 말이지.
하지만 우리 얼마 안 먹었잖아.
당연하지. 소주가 아니라 맥주인걸 뭐. 진아 여기 봐줘. 오. 안녕. 나 마라탕 또 먹어. 까룰.
지갑 안 들어갔네?
우리 인생 사진 찍을 거지롱. 인생 사진 찍었지. 짜란. 지금 새벽 2시인데 이제 잘 거예요. 우리 내일 봐요. 안녕.
야, 이거 라면 빨리 홍보 졸라 해봐.
어?
라면 너도 CF 드려. 지금 우리가 먹을 라면은 무슨 라면?
우리 지금 너구리야.
아, 농심 이걸 보고 있다면 협찬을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진짜 너구리 진짜 좋아한다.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이거는 이 세상 라면이 아니야. 내가 만약에 내가 러시아 가잖아? 난 이 라면만 챙겨갈 거야.
아 진짜?
어.
저는 육개장 팝니다.
아! 안 된다고! 아.
개웃겨 진짜.
야, 육개장 농심이냐?
육개장?
응.
농심 아니야? 몰라.
농심인가? 아, 밑에 육개장 있는 것 같은데?
검색해보자.
어, 농심이야! 야, 괜찮아, 괜찮아. 육개장도 좋아. 야, 육개장 너무 좋아.
좋아합니다. 육개장 진짜 좋아합니다.
너무 배고파서 근데 말이 안 나와. 우리 어제 빙고 했잖아.
어 맞아. 아니 내가 그거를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보여줬거든. 그랬더니 존나 전공 만족도 개 높다고.
아, 한 거 보여줬어? <laughs> 아, 야, 플랫은 안 돼. 아, 플랫 이명동은 돼. <laughs> 어제 이러면서 막, 와, 진짜 생각해보니까 우리 정말 쌉소리 많이 했겠구나 싶더라. 나 어제 과일에다가 두리안 썼는데 그거 하고 싶었어 꼭.
아, 진짜 나도 뭔가 좀 신기한 거 하고 싶었는데 내가 생각한 신기한 거는 망고스틴밖에 없었어.
진짜 망고스틴 너무 신박했어. 진짜 너구리 한 박스 왔으면 좋겠다.
진짜 너구리가 오면 어떡해? 띵동 띵동.
누구세요? 짝깍.
택배 왔는데요.
진짜 상상도 못했던 상상조차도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다 야.
아, 그래?
만약에 너 어떻게 할 거야?
너구리
그러면 어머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한 다음에
너 무슨 이솝우화에 나오는 백설공주 이런 거냐?
그러고 동물원에 줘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 동물원이 동물들 누군가한테는 되게 좋은 곳이 될 수도 있는데 누군가한테 되게 안 좋은 곳일 수도 있잖아. 귀엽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방생을 해야 되나?
생각해봐. 음. 방생을 했을 때 장점은 자유로워.
그치?
단점은 밥을 못 먹어. 하지만 동물원에 있는 장점은 밥을 제때제때 먹고 잘 수도 있고 케어도 해주고 약도 주고 병도 주고.
응. 그치? 그치?
응. 하지. 그리고 사람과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있어. 근데 자유롭지 못해.
응.
택 1.
아, 씨, 팔 아파. 나라면 자유를 줄래.
아 진짜?
응.
아니 나는
넌 어떻게 할래?
동물원.
독방에서 교도소 독방에서 홀로 지내는데 핸드폰 와이파이 다 돼.
응, 응,
유튜브 보는 거 이런 거 상관없는데 이제 핸드폰이 방전됐을 시 충전기 그때 방전됐을 때부터 30분만 빌려주는 그런 생활.
응, 응,
그리고 3개월 살기.
응.
그리고 반대로 어
뭐라고 이렇게 진지하게 고민해?
그러니까 그래, 반대로 호랑이 사육사가 돼서 호랑이 막 이런 맹수들 사육사가 돼서
응, 응.
같이 안에서 생활하기. 대신 밥 같은 거 다 주고 월급 빵빵하게 넣어주고 그러니까 생명수당 마냥 자 개빵빵 해주고 하는 거.
내가 안 죽어? 안 죽을 수 있는 보장 있어?
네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 살짝 그 수련회 같은 느낌이야. 네가 잘하면 좋고 네가 잘하면 호랑이들한테 비위를 잘 맞춰야 돼. 근데 못하면 이제 물릴 수도 있지.
음, 난 호랑이랑 살래.
너 인생을 왜 그렇게 도박판에다가 던져놔?
아, 핸드폰 30분은 에바야.
나한테 빨리 이런 조건 하나를 내려봐. 내가 한번 해볼게.
음,
난 되게 우유부단한 사람이야.
아, 진짜?
응.
음, 집에서 학교도 다니고, 과제도 해야 되고,
응. 아, 벌써부터 싫은데?
과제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돼.
안 하는 건 뭔데?
그걸 하는데, 그 대신 매일 진짜 반딱반딱하게 해야 돼.
응. 진짜?
어, 이게 1이고, 그거 대 약간
아,
내가 초능력을 쓸 수 있어.
응.
초능력을 쓸 때마다 머리카락이 10개씩 빠져.
무슨 초능력인데?
그거는 너가 할 때마다 달라. 너가 막 시간을 이동하고 싶다 하면 시간을 이동할 수 있고, 막 투명인간이 되고 싶다 하면 투명인간이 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뭐 웬만한 모든 걸 할 수 있는데 머리카락이 10개 다 빠지는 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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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번 쓸 때마다.
난 솔직히 초능력.
근데 유지 시간 10분.
어, 뭐라고? 어.
유지 시간 10분.
아니야, 난 그래 초능력이야.
어, 진짜?
왜냐면 나 머리숱이 진짜 많거든.
10개씩 빠지는데?
뭐?
10분에 10개야. 1분에 하나씩 간다고. 1분 생각보다 짧아지나. 안녕, 진아. 개웃겨. 저 집 왔어요. 내일 또 학교 가야 돼. 히히히. 안녕.